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닝스톰의 김정도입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마케팅 분해 테크닉에 대해서 간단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출이 잘 올라가지 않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고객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거나 판매 방법이 틀렸을 경우 등등 그러한 경우에 매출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리는 세미나에서 말씀드리는 마케팅 분해 테크닉은 간단히 말씀드려서 9가지 요소, 비즈니스를 구성하고 있는 9가지 요소를 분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상품, 판매법, 시장, 가격, 타이밍 등등등 9가지 요소로 분해를 해서 이쪽 맨 처음에 측계그 툴이랄지 루트, 그리고 예상 고객화, 신규 고객화, 그리고 기존 고객화, LTV죠. 생애 가치를 높이는 이러한 funnel의 지부형으로서 분해를 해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이 올라가지 않는 가장 큰 요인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가 마케팅 메일 매거진에서도 자주 소개해드린 말 중에 정보를 있지 않습니까? 아주 애매한 상태로서 여러분 기억 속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시장은 이렇겠지, 우리 고객은 아마도 이렇겠지 라는 아마도 애매모호 라는 정보 속에서 그 정보를 하나로 통틀어서 그냥 관리를 해버립니다. 저희 머리는. 하지만 그 관리하면서 또한 저희들 인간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관리하는 그 머릿속에 감정을 넣어버립니다. 그럼 정보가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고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요인이 떨어지고 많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러한 애매모호함 그리고 감정, 억측을 구체적으로 수치화시킵니다. 구체화시키고 수치화시킴으로써 분해해 나갑니다. 제가 이번에 적으시게 되면 86가지 마케팅을 분해하는 그 질문을 드릴 겁니다. 그 질문을 가지고 직접 세미나에서 여러분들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힌트를 그 자리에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마케팅 분해 테크닉. 이 정보를 분해하면 분해할수록 여러분 거기서 새로운 힌트가 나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제 아이디어라는 게 제로에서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U에서 U의 플러스가 하나의 힌트, 이노베이션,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9가지 요소를 분해하는가? 예를 들어서 고객이 있습니다. 고객 중에는 신규 고객이 있고 기존 고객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은 이익을 제공하고 있는 상위 20%의 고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고객 또한 전부 다 분해를 함으로써 전혀 다른 성격의 고객입니다. 하나로 그냥 고객을 하는 게 아니라 신규, 기존, 그리고 상위 20% 고객 이렇게 분해함으로써 이분들이 어떠한 불안과 고민을 가지고 있는가, 그 요소를 분해함으로써 매출을 각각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 힌트를, 아이디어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만 해도 여러분 단지 front-end 상품만 판매하게 되면 이익이 안 납니다. 하지만 front-end를 다 판매한 다음에 이 뒤에서 백엔드 상품을 같이 판매하게 되면 이익이 두 배가 되겠죠. 간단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각 요소를 말입니다. 1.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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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배 하게 되면 오늘 저번에 그저께 매일 매거진 말씀드렸듯이 1.76배가 됩니다. 매출이. 아주 간단합니다. 매출을 2배, 3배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각각의 요소를 1.2배씩 올리게 되면 매출이 자연적으로 2배 가까워집니다. 빠르면 수업 들으시면 빠르면 1시간 만에, 빠르면 하루 만에, 또 준비된 분과 준비되지 않은 분들 중에서 차이가 있습니다만 늦어도 3개월 안에는 어떻게 3개월 안에는 매출 올릴 수 있는 아이디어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제가 일본에서 15년 동안 여러 분야의 마케팅 컨설팅을 함으로써 얻게 된 저의 노하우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회사, 일본과 한국에 있는 회사에서도 이러한 기법을 가지고 매출 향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직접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번에 세미나 꼭 오셔서 여러분들의 매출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이러한 노하우를 꼭 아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처음 공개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아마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세미나에서 만나 뵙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